네, 안녕하세요. 판다 주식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요, 바이두 이 차 홍콩 이 차 상장 관련해서 한번 빠르게 볼 수 있는 뉴스 되겠습니다. 어, 영미권 뉴스들이 더 주목을 하고 있었고요. 중화권의 뉴스들은 이 영미권에서 나온 뉴스 아니면 시황을 통해서 간단하게 전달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볼 영상은요, 영미권 언론 통해서 이 바이두의 이 차 홍콩 상장 관련 소식 빠르게 보겠습니다. 어, 우선 말씀드리면 바이두 이 차 홍콩 상장은요, 이 홍콩 지수 자체가 많이 큰 폭으로 하락했고요. 전반적으로 투자 심리 위축된 그 영향 따라서요, 어, 흥행몰이는 어, 하지 못했습니다. 아, 그 부분 먼저 생각하시고 관련 내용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우선 씨엔비씨 보면요, 아태 지역 주식이 대부분 하락세 보이고 있다. 어, 바이두 홍콩 데뷔는 활기 찾기 힘든 모습, 이렇게 단어를 lackluster라는 단어를 써서 활기 찾기 힘들다고 소개했습니다. 어, 소폭 상승하고 있었고요. 시황 기사다 보니 이 당시에는 소폭 상승했는데 오후장에서는 마이너스 기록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상승 하락 방향 못 잡으면서 있지만 그래도 위안 삼을 수 있는 것은 홍콩 증시 자체가 굉장히 큰 폭 하락하고 있는데 어느 정도 보합권에서 유지하고 있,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 아태 지역에서 기술주에 대한 관망세 나오고 있다는 소개도 있었습니다. 네, 씨엔비씨 관련해서 다른 뉴스 보면요. 이 기자가 쓴 글은, 어, 지난해 이제 바이두 주가가 이백 퍼센트 상승했다. 그리고 애널리스트들이 홍콩 상장 후에 이 바이두의 주가가 상승세 더 이어질 것이라는 분석을 내놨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네, 보게 되면요. James Lee, U S and China Internet Analyst at Mizuho Securities, has a three hundred fifty dollar price target on Baidu U S listed shares. 그래서 바이두의 이제 미-, 뉴욕에 상장된 이 종목에 대해서 에이디알에 대해서, 어, 보면은 삼백오십 달러 목표가, 뉴욕의 이십이일 종가 기준 삼십일 퍼센트 상향 조정된 이 목표가 삼백오십 달러 제시했습니다. 네, 그리고요, 니케이 아시아는 조금 더 단어를 강하게 써서 바이두 홍콩 데뷔 몰-, 흥행몰이 실패했다는 소개가 돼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그 근거를 든 것이 투자 심리 위축, 중국의 테크주에 대한 투자 심리가 위축됐고 이에 따라 바이두가 소폭 상승 시작했다고 소개했습니다. 국채 수익률이 급등하고 중국 본토 주식의 매도세가 상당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서 이 바이두가 영향을 받았고 흥행몰이 실패했다는 분석이었습니다. 네, 이 보면은 이것은 블룸버그 소식이 될 텐데요. 바이두가 조용한 데뷔 무대 치렀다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최고가를 기준하면 일 점 이 퍼센트 상승했고, 어, 비교할 경우에 징동이 첫날 삼 점 오 퍼센트, 넷이즈는 오 점 칠 퍼센트 홍콩 이 차 상장에서, 어, 첫날 상승폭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것과 비교하면 저조했다고 소개했습니다. 전반적으로 오늘 홍콩 장세 부진하기 때문에 이러한 상황 기인했고요. 어, 그래서 바이두 자체의 펀더멘털이나 바이두 자체에 대한 인기가 이제 식었다고는 해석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어, 외부적인 환경 자체에서 이제 이 환경의 투자 심리가 위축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영향을 받으면서 어, 바이두 주가 첫날, 이제 상장 첫날은 조금 부진한, 부진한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바이두 주가는 보합 수준이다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비비씨 언론이 될 거고요. 홍콩 데뷔 무대에서 이 차 상장은 항상 비슷한 정도 투자자 관심 받은 것은 아니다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But secondary listings have not always generated the same excitement from investors. 그렇게 소개된 문장이 될 것이고요. 징동은 지난해 유월 홍콩 상장할 때 오 퍼센트가량 오르기도 했었, 했었습니다. 어, 루이 마라는 이 사람은요, 테크버즈 진행자가 되는데 이 차 상장이기 때문에 예전에 콰이쇼가 홍콩에 상장했던 그런 급등세는 기대하기 힘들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네, 에스씨엠피라고 해서 South China Morning Post 소식을 보면요. 바이두가 홍콩 대비해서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에 그치고 있다라고 소개했습니다. 어, 이 부분에서 수치가 다른 것은요, 이 시황이다 보니까 이렇게 조금씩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어, 아이피오 열풍이 잠잠해진 가운데 대비 성적이 저조하다고 이렇게 썼습니다. 간밤 바이두 뉴욕 주가 급등이 그나마 홍콩 거래에서 일부 호재로 작용해서 이렇게 나오고 있다고 소개합니다. An overnight jump in Baidu's depository shares on Nasdaq handed the stock a small boost in Hong Kong trading. 어, 만약에 이렇게 나스닥이 지난, 어, 나스닥에서 이 바이두 주가가 이렇게 급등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보면 낙폭을 더 키울 수도 있었다는 것으로 다르게 해석이 됩니다. 그리고 아시아 마켓에서 소개 마켓워치 내용은요, 이렇게 헤드라인만 보게 되면 아시아 증시가 혼조세 보이고 있다. 바이두 홍콩 대비해서 흥행몰이 실패라는 단어, 이 플롭이란 단어를 써서요, 이 흥행몰이 실패했다고, 실패작이라고 이렇게 강력한 단어를 하나 썼습니다. 네, 제가 한 시간 반 이제 종가 장이 종료하기 전에 한 시간 반 이전 기준인데요. 이때 보면 항생지수 일 점 육이 퍼센트 하락, 국유기업지수 이 점 일육 퍼센트 하락, 그리고 레드칩 지수 일 점 이일 퍼센트 하락하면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로 평균을 본다고 했을 때 상당히 낙폭 키운 오늘 홍콩 장세 모습 나오고 있었습니다. 네, 제가 기준했을 때 십오 시 삼십 분이니까요. 아, 홍콩장이 이제 십칠 시 한 시간 반 남았던 상태, 그러니까 장 종료 한 시간 삼십 분 이전 기준 했을 때 이 바이두의 주가는 영 점 영팔 퍼센트 하락, 약보합하고 있었습니다. 어, 낙폭은 크지 않았습니다. 오늘 기준했을 때 이백오십육 점 육 홍콩 달러까지 갔었고요. 어, 최저가는 이백오십일 점 육 홍콩 달러였기 때문에 이 최저가 수준까지 이렇게 가고 있고, 조금 나쁘게 볼 수 있는 건 홍콩 지수 따라서 이렇게 높게 시작했다가 우하향하는 흐름을 보였다는 것이 됩니다. 아, 그나마 이렇게 이제 원점 기준에서 더 낙폭을 키우지 않고 있다는 것, 그리고 이후 장 상황을 보면서 이 차후에 어떤 움직임 보일지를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 주식 티비였습니다. 어, 아무래도 시의성이 필요한 시황 뉴스이다 보니까 어, 영미권 뉴스 통해서 빠르게 전달하기 위해서 중국장 마감하기 어, 전에 먼저 이렇게 촬영을 하고서 이 영상 제작했습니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무래도 바이두 투자자분들 그리고 바이두에 관심 있는 분들, 어, 오늘 주가 흥행은 실패했지만 그래도 바이두에 대한 믿음 가지고 어, 바이두 응원하면서 주가 이제 홍콩에서 좋은 모습 보이기를 어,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영상 준비해서 찾아뵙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판다 주식티비였습니다. 네, 다음에 뵙겠습니다.